PLA PH blend의 반응 및 물성을 주제로 한 최종 졸업작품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연구 배경, 상용화재, blend에 대한 연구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구 배경입니다. 바이오 플라스틱은 물과 이산화탄소 등으로 완전히 분해되는 플라스틱으로서 기존 난분해성 폐플라스틱이 일으키는 환경오염 문제를 해결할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중 높은 성장률과 시장 전망을 가진 피엘에이를 주축으로 기존 피엘에이의 장점을 유지하며 단점을 보완하고자 했습니다. 저희가 연구 주제로 하는 생분해성 플라스틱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엘에이입니다. 피엘에이는 글루코스가 발효 및 정제되면서 만들어지는 플라스틱으로서 투명성, 높은 인장강도 등의 장점이 있지만 충격에 약하며 어려운 생분해 조건을 갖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피에이치에이는 미생물 발효에 의해 만들어지는 폴리에스테르 천연 고분자 소재로서 특히 해양 조건에서 우수한 생분해성을 갖는 특성이 있어 최근 더욱 주목받는 플라스틱입니다. 피엘에이와 피에이치를 선정한 기준 및 저의 연구 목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피에이치의 높은 유연성은 피엘에이의 brittle한 특성을 보완하여 적절한 성형 가공성 및 기계적 물성을 지닐 것이라 기대하였습니다. 또한 두 고분자의 blend는 기존 피엘에이보다 생분해성 측면에서 향상될 것이라 예상하였습니다. 성공적으로 두 고분자가 blend 된다면 다음과 같이 주로 일회용 물품에서 널리 활용될 수 있습니다. 두 고분자를 성공적으로 blend하기 위해 설계한 저의 연구 방향입니다. 기존의 니트, PLA, 피에이치를 blend하고 상용성이 부족할 시 상용화재인 PHA, 지엠에이를 제조하여 blend의 상용성을 증가시키는 계획을 하였습니다. 최종으로 조성별 blend의 물성을 평가하여 최적의 조성 및 시제품까지 제작하는 것을 목표로 선정하였습니다. 졸업작품을 진행하면서 니트, PLA, 피에이치의 상용성 부족이 확인되었고 상용화재를 첨가한 blend와의 결과 데이터 비교를 발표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가 제작한 상용화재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제작한 피에이치에이 지엠에이는 기존 피에이치에 maleic anhydride인 엠에이기를 graft시킨 고분자입니다. 다음은 재료입니다. PHA, 지엠에이의 메커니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개시제에 의해 tertiary radical이 형성되면 친핵체 공격에 의해 엠에이가 graft되어 피에이치지엠에이가 제조됩니다. 피에이치에이 지엠에이가 상용화재로 사용될 시 두 고분자의 계면 접착력이 향상되어 상용성이 개선될 것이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반응으로 베타 시전이 일어나 고분자의 분자량이 감소되어 기계적 물성이 감소하는 문제가 발생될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
분자량 감소의 문제 해결하기 위해 저희는 티엠프티엠에이 가교제를 사용하였습니다. 티엠프티엠에이는 다관능성 개질제로서 보시는 바와 같이 가교제의 끝 세 개 이중 결합이 개시제에 의해 형성된 tertiary radical과 반응하여 branch를 형성하거나 가교 반응을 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베타 시전에 의해 형성된 저분자들과도 반응할 것이라 예상되어 보시는 것처럼 여러가지 고분자가 형성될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 저희가 제작한 피에이치지엠에이는 조성은 총 아홉 가지로 다음과 같이 개시제 영 점 일 피에이치알을 고정으로 하고 엠에이와 티엠프티엠에이 함량을 달리하여 제조하였습니다. 총 아홉 가지 조성 중 적절한 graft yield를 만족하고 기계적 물성과 최소화되는 최적의 피에이치지엠에이 조성을 선정하였습니다. 가교제가 증가할수록 엠아이 값이 감소하고 엠에이 함량이 증가할수록 graft yield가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높은 graft yield와 분자량을 가진 엠쓰리 티쓰리 조성을 최적의 상용화제로 선정하였습니다. 니트, PLA, PH blend와 상용화제를 첨가한 blend의 상용성 평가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조성별 면모법입니다. PLA, PH blend는 피엘에이엘과 피엘에이의 질량 분율을 표시하였습니다. 상용화제 첨가한 blend는 PLA 질량 분율과 상용화제의 첨가량으로 나타내었습니다. 상용화제는 PHR 단위로 모든 조성에서 오 피에이치알 첨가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사용한 측정 장비입니다. Morphology 분석을 위해 에스이엠, 구조 분석은 에프티아이알, 유리전이 온도 측정은 디에스씨, 사용 강호성은 엠아이 장비를 사용하였습니다. 기계적 물성 측정을 위해 아이지도 충격 시험기과 유티엠을 사용하였습니다. 에프티아이알 결과입니다. 오른쪽 표를 보시면 모든 조성에서 pH 함량이 증가할수록 blend의 카르보닐기가 낮은 파수에서 진동하는 red shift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저희는 red shift 발생 원인을 예측하여 보였습니다. 우선 PLA 카보닐기의 탄소는 탄소보다 전기 음성도가 높아 부분적인 음전하를 띠게 됩니다. 또한 PH 골격에 있는 수소는 탄소, 산소보다 전기 음성도가 낮아 부분적으로 양전하를 띠게 됩니다. 따라서 이 PLA 카보닐기와 산소의 PH 수소 사이에 약한 수소결합이 존재하여 PLA 카보닐기 이중결합의 색이 약해집니다. 이러한 원인으로 pH 함량이 증가할수록 카보닐기 진동이 낮은 파수에서 진동하는 red shift 현상이 발생했다고 예측하였습니다. 엠아이 결과입니다. 엠아이는 상용화제 첨가한 조성들이 전체적으로 낮은 값을 보였습니다. 이는 피에이치에이와 엠에이 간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계면 접착력 및 기계적 물성이 향상되었기 때문이라고 예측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디에스씨로 측정한 유리전이 온도값입니다. PLA PH blend는 각각의 티지가 inward shift하는 경향을 보였고, 상용화제 첨가 blend는 단일 티지로서 마찬가지로 PLA의 티지가 PH 티지 쪽으로 inward shift하는 경향을 보여 두 조건에서 모두 상용성이 존재하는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엑스이엠 측정 결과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위쪽 상용화제 첨가하지 않은 blend보다 아래쪽 상용화제를 첨가한 blend들이 모든 조성에서 morphology상의 균질성의 증가함을 관찰하였습니다. 이러한 이유를 예측하여 보았을 때 상용화제의 엠에이기가 피에이치의 상용작용을 통해 계면 접착력이 증가되었기 때문이라 예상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상용화제 첨가한 blend가 모든 조성에서 상용성이 향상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기계적 물성 결과입니다. 상용화제를 첨가한 모든 조성에서 상호작용이 증가하여 기계적 블렌드보다 인장 강도 및 연신율이 증가하였고, pH 함량이 높아질수록 rubbery한 특성이 발현되어 인장 강도 및 연신율이 증가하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저희는 이런 결과를 바탕으로 가장 높은 충격 강도, 연신율을 갖고 적절한 인장 강도를 갖는 엘 칠십 씨 오 조성을 최적의 조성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최적의 조성인 엘 칠십 씨 오를 추가 압출 및 사출을 통해 보시는 바와 같이 치약 짜개와 비누 받침대를 제작하였습니다. 결론입니다. 앞선 측정 기기들의 결과값을 바탕으로 결과적으로 저희 연구 목표로 선정하였던 상용화제 첨가한 블렌드가 PLA, PHA 블렌드와 비교했을 때 기계적 물성 및 상용성이 향상되었음을 확인하였고, 그 중에서도 기계적 물성이 우수한 엘 칠십 씨 오 조성을 최적의 조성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참고 문헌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